남자는 왼손을 이렇게 해서 이제 반주를 해야 되고, 여자는 오른손으로 이렇게 여기 있는 음양에 따라
예. 예. 자, 손 다쳐가지고 오늘 할 수 없이 이렇게 되고요. 남자는 뭐라고, 어느 손이?
왼손.
왼손이 올라가고 여자는 오른손이 올라가는데 이거는 남자 여우 이렇게 외우면 됩니다.
제사 지낼 때나 상가 갔을 때나 사람이 돌아가셨을 때 상가 가서 절을 했을 때는 남자가 오른손으로, 여자는 오른손. 전이나 전이나 너를 놓아 보내놓으니 넓고 넓은 푸른 물결에 어미와 자식 한 곳에서 살아라. 떨어져 살지 마. 한 곳에서 너는 엄마를 잘 모시고 잘 살아라. 조선 중기 때는 까지는 똑같이 제사를 똑같이 지냈어. 예를 들어 사남매를 가면 오빠가 둘이고 누이가 둘이라면은 네 마지기에 노는 재산을 갖고 있다 가면 똑같이 한마디 한마디 제가 네 사람이다 똑같이 줬어. 그러면 봉제사 누가 지내느냐? 똑같이 돌아가면서 지냈어. 이번에는 큰오빠, 내년에는 적은 오빠, 그 다음 큰 누이, 막내, 다시 큰오빠, 이런 윤회 제사를 돌아가면서 지냈는데, 이렇게 정해놓고 지내도 제대로 조상을 제대로 못 받들었어요. 왜? 역병이 생겼고 막 그 큰오빠가 지역에 원래 역병이다 하면 제사 지내는 못 갔어. 그런 경향이 많이 빚어졌어요. 졌는데 성리학이 정착이 되면서 17, 18세기에 넘어오면서 종법제라는 게 뭐냐면 조종, 분시, 조종, 경종, 조종, 분시라는 말이 있습니다. 얘기에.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조상을 받드는 것을 맏아들, 종자, 맏이로 하여금 받들도록 하고, 그 맏이는 조상과 똑같이 보아라, 자손들이. 그래, 제가 이제 옥산 종손이면은 우리 옥산파 자손들은 나를 장계곤 같이 보라 이 말이지. 이전인처럼 보라 하는 거지. 그럼 이제 맏이가 책임이 무엇입니까? 그 분재를 할 때 왜 하느냐면 맏이에게는 제사를 받기 위해서 한 25%, 재산이 적으면 15%, 또 더 적으면 10% 이런 방법으로 분재를 했어요. 그 더 주는 거는 뭐냐면 보험계약서는 이제 너가 책임지고 져라. 요게 이제 조선 말기까지 왔어요. 왜 그러면 똑같이 나누던 재산 분재가 그렇게 되었냐.
이제 시집간 딸인데도 돌아가면 친정 제사 지내야 될까 이가. 그 이제 친정 그 큰 누이 집에 제사 지내러 제바에 또 가보여. 아무도 하고 있거든. 제사만 친정으로부터 가보가 제사 지낼 준비가 안 되는 거야. 이래가 안 되겠다. 맞이를 정해가 맞이인데 지내가 정통적으로 직계적으로 늘어가도록 해야 되겠다고 하는 제도가 바로 종법제 제도입니다. 그렇게 돼가 와가 근래까지 와가 옛날 어른들은 아직도 재산이 1,000만 원이 있다 하면 맞이인데만 잘 신경 쓰는데 그건 잘못됐다고 봅니다. 똑같이 줘야 돼요. 저는 똑같이 사남에 똑같이 주고 종잣돈을 놔놓고 요거 갖고 네가 한 달에 얼마씩 내든지 해가 집에 올 때 큰 놈은 뭐 돈 있다고 해가 뭐 사고 적은 놈 돈 없다 해가 뭐 사고 그러지 말고 똑같이 이 돈을 갖고 똑같이 아버지 엄마인데 선물을 하고 우리 처갓집에 쓰는 건 똑같이 그 삼남매가 해라고 저는 똑같이 탁탁 나눠주고 그 종잣돈으로 하여금 네가 돌아가 그렇게 하라고 딱 했습니다. 그러니까 애들이 굉장히 편해요. 또 차별을 안 두고 그렇게 가는 겁니다. 그렇게 가고 나중에 내 손자가 없으면 없는 대로 가거라. 구태에 양자 들어가 하지 말고. 세종은 뭐 했습니까? 종천법을 만들어요. 종천법은 뭐냐면 한 번 종이 되면 그 대대로 죽을 때까지 대대로 종이 돼요. 왜? 과거를 볼 때 농명을 씁니다. 할아버지가 누구, 증조부 할아버지 누구, 외조부가 누구 다 써요. 근데 종들이 이제 그런 문건이 어디 있습니까? 벼슬하는 문건이 없잖아요. 남의 집에. 그러니까 역병에 의해가 양반 가문에 저 여성이라도 역병에 의해 다 죽고 여자 혼자 남으면 어떡합니까? 그 양천에 후 첩으로 가가 양반집 첩으로 가가 자식을 낳아요. 놓으면 그래도 양반 첩이라도 그거는 그래도 한 3대까지는 2대까지는 과거를 못 봅니다. 그 자손들이. 3대 갔을 때 과거를 봐요. 이런 방법으로 늘어온 게 바로 종천법입니다. 종천법. 그 우리 집에도 노비 문서가 있지만 노비 문서를 보면 쌍둥이 아들, 마당새, 마당새 아들 누구, 요렇게 꼼짝 못하도록 조선 말기까지 왔어요. 와가 우리가 갑오경장이 되면서 단촌 그 마을이 이렇게 하죠. 양반들 마을. 이거를 왜냐하면 내가 거기서 벗어나 보면 잘못하면 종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그 자연적으로 일가 어른이 벼슬 좀 한다 하면 그거 다 모이게 되어 있어요. 요게 우리가 반촌 마을에 갑니다. 마을에 가는데 갑오경자에 일어났을 때 우리 집에 예를 들어가 상덕이 있고 망덕이가 있고 뭐 누가 종이 10명 있다 가면 우리 집 여강이가로 돌아올지, 안 그러면 이것들이 올라가 다른 집 가문에 가가 성을 가든지 그렇게 와가 오늘날까지 왔어요. 그래서 저는 이 향교 가도 절대로 양반이라는 걸 앞세우지 마라. 우리가 지금 이 사회는 누가 그 당시에 그대로 전통적으로, 물론 저희 집 같은 데는 족보가 있기 때문에 전통적으로 왔겠지. 왔지만은 우리가 갑오경장 이후에 딱 나오는 게 육숙과 나는 운해한상 외에는 전부 다 공통적으로 평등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요거는 이제 분쟁인데 우리 회재할배가 누구께 분쟁했냐면은 우리 양동이 이제 적처 양자손이고 우리는 이제 후처 자손들입니다. 회재의 혈통 자손입니다. 그리고 회재의 그 후처에게 주는 분재입니다. 재산입니다. 여기에 60두락은 나중에 너가 죽고 나거든 아들에게 줘라. 그런 내용이 담겨가 있어요. 그러니까 회재가 일어났던 모든 재산들은 여 후처와 그 다음에 아들인데 그러니까 모자에 다 줘요. 그럼 양동의 문점당의 재산 누구냐? 외가 손씨들, 외가로부터 받은 재산들을 갖고, 그 다음 박씨 할머니 친정으로부터 받은 재산들을 갖고 그 양자로 가고. 그러니까 회재가 이런 모든 문건은 저희 집에 있는 동기가 바로 여기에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우리 석씨 할머니가 친정이 간포 만호의 집안의 셋째 딸이었어요. 그래서 많은 재산을 갖고 올 수 있었기 때문에 회재가 이 독락당을 개척하기가 쉬웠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요 문건이고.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은 양동의 적처 박씨 할머니가 이 장계공에게 준, 그러니까 첩의 자식에게 준 분재다. 왜? 그리고 고혼이 될 뻔했잖아요. 무장애 무해자라 한 말이 어디서 나오냐면, 자, 적소에서 주가 아들, 그리고 이 장계라 하면 아들이 없었다고 고혼이 되고. 상호 금지법을 만들어 놓고 왜 여기에 배설하실 수가 있었냐 하면은, 회재의 손자 되신 분이 그 남녀 포함에 옷에 말하면 조치법 한 가지입니다. 거기에 응했기 때문에 그 후손들이 과거를 볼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죄를 다 벗어요. 그런 내용이 다 있습니다.
이거는 회재할배 보시고요. 먼저 참바 때고 의정부 우참찬 춘추부사 때, 의정부 좌찬성 때 이 회재, 이 회재고, 그 다음에 요 이제 후손 이 할배가 그 요쪽 보면 남녀 통합제도 이렇게 예조 첩지가 있어요. 이게 없습니다. 다른 집에 가면 없어요. 이런 문건이 없어요. 이 할배 자손들 밑에 이제 가선 대부도 나오고 막 나와요. 또 요런 이제 교지고, 요게 이제 진사 교지입니다. 2등 20명 뽑는 가운데 16번째 합격자다. 또 이제 생원지고. 여기 보면 이제 왜냐하면은 1583년도에 니탄계라 하는 저 오랑캐가 그 난을 일으켜가 조선을 치려고 할 때 북방이 허술했어요. 그래서 북방에 가가 근무하는 사람이나 안 그러면 곡식을 납부한 사람에게는 양인으로 풀어준다는 제가 딱 한 대가 있었어요. 우리 500년 가운데. 그래서 이 할배가 응했어요. 쌀을 80석을 납부하고 하다 보니까 본인의 이런 후손까지 전후 소생 자손 모두 허통한다. 이래가 그래서 이 할배 밑으로부터 과거 시험에 합격자가 나오가 오늘날 그 이제 양반이라 하고 이래 가는 게 바로 그겁니다. 자, 마치고 이제 나갑시다. 아닙니다. 갑시다. 갑시다. 문 닫습니다.
인종 임금이 이제 회재에게 내리는 수첩이 여기 인종 임금의 친필이야.
아, 인종의 친필이라고요?